우리동네 뉴스 고령군 다산면 호촌 일 리에서 전해드립니다. 환경오염이 심각한 가운데 낙동강 금호강 살리기에 주민들이 큰 역할을 했고 또 해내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지형적으로 우리 마을은 낙동강과 금호강이 합류하는 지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연스레 형성된 습지로 수많은 철새들이 찾아왔는데 한때 마을 앞은 전국 최고의 흑두루미 도래지로 손꼽힐 정도였습니다. 저녁에 이제 앉아가 저녁을 먹으면은 모깃불 피우면은 이게 새가 날아가다가 또 똥을 넣어가지고 밖으로 앉는 정도만큼 이, 이 지역에 이 철새가 많이 왔어요. 하지만 근대화 과정에서 강이 오염되고 갈대밭이 사라지면서 철새의 수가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보도 못한 주민들이 직접 생태보호 운동을 벌이게 되는데 순찰을 돌아 밀엽을 막고 겨울철엔 직접 먹이도 주면서 철새들이 돌아올 수 있는 환경 만들기에 나서게 됩니다.
우리가 참 여우에 또 뭐 염색공단도 있고 이래 하는데도 참 주민들이 찾아가서 뭐 폐수 같은데 그에 대해서도 이야기도 많이 하고 앞으로 철새가 좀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달라 하면서 굉장히 뭐 감시도 많이 했습니다.
주민들의 적극적인 활동은 점차 환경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져 정책과 맞물려 인근의 모든 공단에서도 정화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십여 년이 지나면서 쏘가리와 참게, 멸종위기에 처한 가시고기뿐만 아니라 해유성 물고기인 숭어, 은어 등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십육 년부터 드디어 철새들이 날아들기 시작했고 주민들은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되찾았습니다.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이제 또 지켜내는 것이 큰 숙제로 남는데 우리 주민들은 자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뉴스 고령군 다산면 호촌 일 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우리 동네 뉴스 박주덕 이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요, 제가 전해드리는 특산물 코너가 되겠는데 사실 요즘에는 사시사철 먹고 싶은 과일을 마음껏 먹을 수가 있긴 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마도 한겨울에도 시원한 수박이 드시고 싶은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럼요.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주목을 해 주십시오. 그냥 수박이 아니라 사랑과 정으로 키운 다산 수박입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요 다산에는 이제 수박 전 수박이 전통이지 뭐 이건. 얘는 수박부이라 이건.
고령 다산은 수박마을이라고 불릴 정도로 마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수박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수박을 시작한 지도 오십 년이 넘어간다는데요. 다산이 수박으로 유명해진 데는 인접한 낙동강의 영향이 큽니다. 기름진 사질토에 가뭄 걱정 없는 수리시설 덕분에 수분 함량과 당도 높은 수박을 생산할 수 있었던 것인데요. 지금은 시기적으로 수박 재배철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근데 왜 이렇게 수박을 재배하는 데는 잘 없어요? 예?
여름 수박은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잘 쪼가리지고 이래서 안 하나 있겠네. 수입이 없어가지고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아, 그런 거예요?
예.
다산 수박의 절정기는 오월 초순입니다. 수확이 끝난 마을의 수박밭은 모두 이렇게 마, 파, 벼 등을 심어 다음 해를 기약하는 후작 농사로 이어집니다. 다행히 여름 수박을 재배하는 농가가 있어 다산 수박을 볼 수 있었는데요. 수박과 함께 평생을 살아온 이상한 씨 부부의 수박밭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지금요, 밭에서 일하시고 난 다음에요, 수고하셨다고 우리 아주머니께서요, 수박 인심 쓰시는 거예요.
예.
이야, 우리 아주머니 박수 주세요. 이렇게 인심이 좋으실 수가 세상에. 이렇게 방송국에서 촬영을 안 하도 이렇게 인심이 좋으세요? 예?
예, 그 집이 맨날 그럽니다. 사람이 맨날 여기 줄줄 꿉니다, 이 집에.
<laughs> 남는 거 있나요, 아주머니? 이렇게 매달?
남는 거 없어도 뭐 일부러 놀러 오셔도 드려야 될 건데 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그거는 손에 인심이 아직까지는 좋거든요.
아이고, 대단하세요. 오, 근데 참 안 그래도 제가 아까 밭에 들어가 보니까요, 특이하게 수박이 이렇게 다 작아요, 알들이.
예. 예, 그거는 예, 여름 수박은 원래 또 크게 나올 수도 없고 예.
예.
그러고 또 뭐 쪼가리지기 때문에 지금 큰 거는 거진 다 쪼가려졌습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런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농사지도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좋은 사람들은 불쌍거든요. <laughs>
누구나 가슴 한켠에는 가슴 아픈 사연 한두 개쯤 묻혀있을 텐데요. 오늘은 호천리의 특산물 다산 수박과 함께 자식 셋을 훌륭하게 키워낸 이상한 씨 부부를 소개합니다. 오랜만에 두 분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요.
뭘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예?
아, 아가씨 오셨다고 예. 손에 누른구시 해가지고 드리려고 지금 옛날식으로 칼국시 밀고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서고서고 사랑을 속삭이고 그러세요?
아이, 사람이 속상할 줄 압니까? 대체 뭐 무뚝뚝해갖고.
원래 좀 무뚝뚝해가 말을 못해가지고 행동을 하지 속살을 좀 모릅니다. 우리는.
요즘 분들은 말로서 표현하지 행동을 잘 못하시는데 우리 아저씨는 거꾸로 말로는 못하시고 뭐든지 쉿, 행동으로 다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행동으로.
그 행동을 한번 표현하는 거 한번 한번 오늘 왜요?
이거 좀 곤란한데요.
보는 사람이 많아서요?
예.
예, 자, 자, 일제히 스태프들과 모든 분들은 자 뒤를 돌아서세요. 뒤돌아서시고 우리 아저씨의 사랑을 행동으로 표현을 하신답니다. 자, 카메라 내보내면 <laughs> 자, 지금 자 시작.
자.
아내 안송자 씨는 남편과 결혼하면서 큰 고민 한 가지를 얻게 됩니다. 그것은 월남 파병으로 얻은 남편의 고엽제 후유증 문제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증세 때문에 거의 혼자 해내야 하는 농사일은 둘째치더라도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잠도 못 자고 이래 뭐 예, 자꾸 나를 치기로 오는 거고 치기로 오는 거고 무서워가지고 밖에도 못 나가요.
건강했던 남편의 사진을 볼 때마다 안송자 씨는 억울한 마음입니다. 고엽제 대상에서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만약에 또 회복 안 되면 보훈청장님을 찾아가든지 보훈병원 원장님을 찾아가갖고 이제 이야기해보고 안 되거든 이제 저희 딸내미 보고 이제 컴퓨터 인터넷으로 이제 한번 올려보라 하려고 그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엽제 대상이 되면 월 얼마간의 보조금 이외에도 학자금 보조가 됩니다. 두 명의 대학생을 두었기 때문이죠. 며칠 전 남편은 고엽제 피해 증명을 위해 또다시 보훈병원을 찾았는데요. 좋은 결과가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근데 얘기를 듣고 보니까 생각보다 힘든 점이 참 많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주머니께서 너무 밝으세요. 그죠?
예, 원래 성격이 좀 밝습니다.
그래요.
예.
그런데 아저씨가 지금 몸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거의 수박 농사는 아주머니가 거의 다 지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겠어요?
아, 예.
그죠?
예.
이야.
저는 맨날 뭐, 몸이 한 번씩 그러기는, 예, 집사람이 그만 일 다 하는 거죠.
옆에 지금 우리 아주머니께서 눈물을 글썽글썽 하시는데요.
정말 살아가는 게 힘들어가 안 갑니까?
어떻게 얼마나 힘드셨길래.
아니 진짜로 억울하긴 억울해요. 월남만 안 갔다 싶으면 멀쩡할 사람이 월남 갔다 가지고 진짜로 막 좀 본인도 시달리고 제가 옆에서 많이 진짜로 힘들었어요.
월남 가기 전에는
애들 키우고 한다고.
하여튼 수고 많이 했다. 그 은혜 내가 갚아줄게. <laughs> 그 신경 쓰지 마라.
지금은 뭐 자식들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삽니다.
그죠?
예.
앞으로도 이렇게 힘차게 자신 있게 사실 자신 있으시죠?
예, 살아야지.
그죠?
<laughs> 예.
뭐 화이팅하면 더 힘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아저씨?
아, 예, 그래.
자, 우리 손 모아서.
예.
자, 이렇게 아저씨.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이렇게 다산 농민들은 천혜의 환경에다 절절한 사연들을 거름삼아 튼실한 다산 수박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고통이 희망으로 바뀔 날을 고대하면서.
이 정말 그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예, 이 두 부부를 보니까 그 말이 딱이더라고요.
아, 그러면요. 그렇습니다.
정말 또 이 부부가 키운 사랑으로 키운 다산 수박도 앞으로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요. 한겨울에도 시원한 수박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 나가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